우리 팟 안심 보호막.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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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하드 영상입니다만 노멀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거미퇴치 가즈아! 입장 후 바로 극딜 준비. 알터는 왼쪽으로 와서 우측 보며 설치. 솔풀은 사 알터 유도가 할만하나 파티풀은 이 알터만 추천. 영상은 딜 나눠서 넣으려고 어비셜만 따로 썼으나 파티풀은 다 쓰세요. 솔풀을 고려한다면 극딜의 어비셜 점유율은 높아서 나눠 쓰면 됩니다. 아주 좋소. 패턴 파괴 후 즉시 극딜 준비. 파티풀이면 하나하나 다 까고 넘어가서 디버프 걸어주세요. 솔풀 시 반피 정도로 남기면 듬직한 알터와 리퍼가 정리합니다. 반대방으로 가면 bind 걸어주고 알터가 없으니 텔로 징표 새겨줍니다. 가운데에서 윌을 유도하며 일 페 윌은 항상 보는 방향으로만 공격을 하기에 붙어서 딜합니다. 패턴 파괴 중 시드링 스위칭하며 사 알터 혹은 이 알터 활용. 그로기 전에는 딜이 안 들어갑니다. 솔풀에서 알터와 리퍼에게 많이 맡기는 편입니다. 이 페이즈에서 극딜이 필요하기에 준극딜 두 번 사용이 좋습니다. 달빛 게이지가 차면 공간이동 가능. 이동 후엔 삼 초 동안 무적입니다. 윌이 구석에서 장풍을 쏠 경우
장풍 받아라.
배틀폼 또는 공간이동, 텔로 넘기기 어렵고 사망 가능.
윌은 항상 보는 방향만 공격합니다. 윌의 공격 방식은 주로 이 패턴 일 텔포, 종종 일 패턴 배회 텔, 일 패턴 텔포, 안경 만지면 윌의 뒤로 텔, 패턴 보며 좌우텔 합니다. 위텔은 거의 안 씁니다. 빨간 콩과 거미다리 때문입니다. 빨간 콩은 게이지가 감소하며 그 외 패턴은 게이지를 정지시킵니다. 공간 붕괴 파괴법입니다. 짝수분 오십 초쯤에 경고가 뜨는데 뜨지 않는 방은 붕괴가 일어나고 즉사, 아카이런 모니터 브레이크와 동일합니다. 쉘터로 파괴 가능합니다. 쉘터를 미리 깔아두었습니다. 솔플의 경우 쉘터 활용 시 보라방에 이십 초 뒤에 붕괴가 옵니다. 쉘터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솔플 중 쉘터가 쿨일 때 대처법. 안전지대를 파악하고 파란방에 infantry, 안전지대를 모르겠으면 공간이동 활용하세요. 보호막 먹을 때는 낙하물 조심합니다. 못 먹었으면 에테폼으로. 안에서 점프하지 마세요. 구체는 텔이나 스퍼트로 제거하며 이 페, 삼 페도 동일합니다. 일 페 설명이 너무 많았네요. 구체 조심하고 풀피 유지. 윌이 돌진하는지 봐야 합니다. 우측 보고 altar 설치하며 극딜하면서 맵 패턴 회피해줍니다. 이 페는 기본 회복 불가 및 물약 봉인이며 달빛 게이지를 사용하여 회복 및 물약 사용이 가능합니다. 윌의 공격은 위텔로 피할 수는 있으나 다리나 빨간 콩을 맞을 수도 있어 주의. 빨간 콩에 맞았네요. <laughs> 패턴 파괴 후 극딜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윌은 왼쪽 구석일 테니 왼쪽 구석에서 오른쪽 보고 altar, 사 알터도 괜찮습니다. 그로기 때에는 편하게 딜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거미의 자세를 보면서 좌우텔하면 피하기 용이합니다. 파티풀에서는 특히 더 활용할 만하죠. 시드링을 스위칭할 여유는 없는 편이며 자주 돌진하기 때문에 넓은 범위를 커버 가능한 이 altar를 추천합니다.
물약 이 회 복용법. 게이지 쓰고 빠르게 마시고 쿨 돌면 얼른 난타에서 꿀꺽. 거울 패턴입니다. 바닥을 잘 보고 행동을 합니다. 바닥이 깨지면 다리 막기, 깨끗하면 다리 피하기. 쉘터를 활용하고자 한다면 표시한 곳에 설치하세요. 거미줄로 인한 사망을 방지합니다. 거울 패턴 돌입 전에 써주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댕감용 쉘터로 쓸 수 있습니다. 기어오는 거미는 에테폼으로 대처하며 텔로도 넘어갈 수는 있는데 안전하게 하세요. 텔로 넘어가기 실패. 텔과 스퍼트를 활용하여 본체 패턴 위주로 회피합니다. 무리해서 좌우텔하면 개복치됩니다. 생존을 최우선으로 생각합시다.
살고 싶다고 말해.
킹린도 없지 구체사기! 패턴 파괴 타이밍 직전에 죽으면 상황에 따라 그냥 시체 상태로 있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쿨 기다리거나 파티풀 트롤 방지. 패턴 진입 전에 거미줄이 있으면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패턴 진입 시간은 기억해두세요. 체력 조건 달성 혹은 파괴 실패 시 진입 시간부터 이 분이 지나면 돌입하니까요. 자, 이제 삼 페입니다. 입장부터 에테폼 누를 준비하세요. 거미의 인성이 더럽습니다. 뱀의 극딜은 길기 때문에 독을 받기 전 세팅을 해줍니다. 독을 받으면 bind 극딜. 파티라면 가운데 쉘터 깔아주세요. 쉘터가 독댐 막아줍니다. 편하게 딜할 수 있죠. 독에 걸린 상태에서 칠 초 동안 공격을 하지 않는다면 죽습니다.
흰눈은 최고점일 때 스퍼트. 눈 타임에 거미줄 지워주세요. 거미줄을 잘 지워서 회피할 공간을 늘립시다. 시드링 스위칭할 틈은 없습니다. 흰눈 텔 타이밍은 다리 최고점일 때 타이밍 잡기 어려우면 스퍼트 추천합니다. 밀격당해서 거미줄에 닿을 것 같다면 게이지가 있을 땐 즉시 눌러주시고 없어서 스킬 봉인 걸리면 의지 쓰세요. 텔은 다리 최고점에서 팁 활용하시고 경험 쌓고 하면 윌 격파 가능합니다. 해방퀘 풀영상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것도 답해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